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월 이십일 월요일 국내 시장 주도 섹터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곡물 가격 상승에 곡물 관련주 부각되면서 고려산업 이십삼 퍼센트, 케이씨피드 십일 퍼센트, 효성 오엠비 육 퍼센트, 한일사료 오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고, 삼성 엠앤에이 기대감에 퓨런티어 십 퍼센트, 삼성 머스트스펙 오 호 사 퍼센트, 아남전자 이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고, 미국 연방 가스세 일시 면제 검토 소식에 지에스이 오 퍼센트, 에스에이치에너지화학 사 퍼센트, 대성에너지 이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개별 이슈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전기차용 고강도 고체 전지 소재 개발 소식에 레몬 상한가, 무상증자 권리락 부각되면서 씨에스베어링 상한가, 폐암 진단키트 신의료기술평가 유예 소식에 압타머 사이언스 상한가, 세계 최초 신소재 반도체 소자 개발 소식에 큐에스아이 이십팔 퍼센트 상승, 누리호 이 차 발사 기대감에 에이피위성 십칠 퍼센트 상승, 금리 인상 등 경기 침체의 영향에 고려신용정보 십 퍼센트 상승, 네온가스 급등 소식에 대성산업 팔 퍼센트 상승, 자회사 코엔텍 사천구백팔십오억 양도 소식에 케이지이티에스 팔 퍼센트 상승, 육천칠백억 모로코 프로젝트 참여 소식에 피씨엘 팔 퍼센트 상승, 새만금 해양복합단지 우선 협상자 소식에 휘림 팔 퍼센트 상승, 마지막으로 소니 혼다 합작법인 소식 부각되면서 모다이노칩 칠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오늘 국내 증시는 코스피 지수 마이너스 이 점 사 퍼센트, 코스닥 지수 마이너스 삼 점 육 퍼센트 이제 하락 마감하였고, 이제 글로벌 증시가 경기 침체 우려에 사로잡혀 줄줄이 하락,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특히 수출 기업 중심인 국내 증시는 이제 직접적인 타격이 우려되는 만큼 외국인의 매수, 매도세가 이제 지속되는 모습이고요. 따라서 지금은 경기 침체를 경계하는 시선을 넘어서 이제 공포 심리까지 유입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국내 증시의 피비알 일 배를 하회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valuation 논리가 통하지 않고 있습니다.
결국 에프오엠씨 이후에 이제 강조했던 것처럼 달라진 것은 연준의 기준금리밖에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이제 섣부르게 바닥 예측은 하지 않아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매수가 가능한 구간이기도 하지만 이제 단기간에 이제 반등이 쉽게 나오지 않는 점에서 이제 매매할 때 이제 조심스럽게 접근 또는 이제 관망을 하면서 이제 시장의 흐름을 조금 더 지켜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이제 주도 섹터와 이제 국내 시장에 대해서 체크를 해 보았고요. 이제 다음 급등 예상되는 종목으로 삼성 전기차 배터리 관련 종목으로 삼진 엘앤디라는 종목입니다. 일봉 차트를 잠시 보시면 이제 최근 국내 시장이 크게 무너지고 있지만 이제 거래량이 크게 활발하게 움직여주면서 이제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오늘 지수 폭락에도 이제 현재 삼천육백 원 부근에서 강하게 지지해주는 모습입니다. 이제 현재 삼성 관련 테마들이 이제 강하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이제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가운데 이제 삼진 엘앤디 또한 이제 큰 폭으로 상승 이후에도 안정적으로 이제 흐름을 유지해주고 있으면서 이제 소폭 하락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도 하지만 이제 추가 상승이 가능한 구간에서 이제 위치하고 있기도 해서 이제 이 종목을 이제 관심 종목에 담아 두셔서 한번 흐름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체험방에서는 오전 아홉 시 오 분에 이제 에이피위성 만 오천삼백 원 부근에서 이제 매수 포지션 잡아드렸고요. 오늘 매수 이후에 아홉 시 이십일 분 누리호 이 차 발사 관련 특징 기사가 나와주면서 이제 당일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주어 차익 실현을 진행하였고요. 매일 당일 시장 테마가 형성되기 이전에 이제 매수 포지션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꾸준하게 상한가 또는 당일 상승 브이아이 진입 가능한 종목 매수부터 매도까지 이제 제가 무료로 가르쳐드리고 있고요. 이제 주식에 대해서 지식이 없으신 분 또는 급등 종목 잡고 싶으신 분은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이제 저와 함께 실시간으로 무료로 정보받고 재밌게 주식하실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공일공 구칠구사 일일오사 여기로 정쌤이라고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제 제가 진행하고 있는 비밀방에서 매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